제가 당이 300이 넘었었잖아요. 일주일 만에 100 떨어지고 200 떨어지고 구연산 때문에 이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건. 제가 이건 진짜 선전을 해야 돼. 별걸 다 먹었죠. 건강식품 다 먹어봤고 별걸 다 해봤는데 뭐 운동까지 했는데 운동을 해도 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구연산이 피를 맑게 해주니까 조그만 무슨 약을 먹어더라도 그게 빨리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팍팍팍 떨어지고 나는 이렇게 좋은 거 처음 봤어요. 진짜 저는 이건 우리 그 삼촌이 지금 양로원이 아니라 그 양로 아파트 거기다 갖다 줬더니 삼촌도 너무 좋았고 거기 있는 양로원들 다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또 사러 왔어요. 또. 아, 이것은 진짜 어떻게 할 줄 모르겠어요. 진짜 당뇨 합병증이었는데 당뇨 합병증이니까 다리가 이게 지금 저렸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2주, 3주서부터 지금 잠깐 풀리면서 지금 여기 아주 좋아졌어요.
예.
다리도 좋아지고.
아, 그래요.
예, 3주 되는 날은 저혈당이 와가지고 설사를 했어요, 제가.
예,
설사를 해가지고 난리 나가지고 또 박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그걸 또 약을 끊으라고 해서 지금 또 괜찮아졌어요.
예,
지금 너무너무 좋아요, 이건 진짜.
예, 예, 가져.
이건 제가 진짜 감사해야 돼요.